예, 안녕하세요. 강태성입니다. 토요경마 해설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1경주부터 바로 승부경주로 가져가겠습니다. 최근 제가 계속해서 메인 승부처에서 좋은 성적을 거뒀는데 어제도 메인 승부처 적중을 만들어냈습니다. 배당도 좋았어요. 주력이 아니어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브리도소울의 플라잉 챔피언, 이거 복승식 20배가 넘었죠. 요거 적중을 시켜드렸는데 오늘도 좀 메인 승부처 잘 준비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학산소드, 에코스타, 명브레이싱, 성실위너 이런 말들이 인기를 모으는데 성실위너는 목장에 있을 때부터 스피드는 좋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거리가 늘면 검증이 좀 필요하지만 단거리에서는 경쟁력이 있는 말이고, 신마 중에서는 이 학산소드와 명브레이싱 이 두 마리가 완성도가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3번, 5번은 무조건 배팅권에 안고 가야 되고, 4번 에코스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이 3번, 5번보다는 완성도가 좀 처지긴 하지만은 그래도 선행이라는 무기가 있죠. 1000m는 선행가는 말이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그런 면에서 3번, 4번, 5번 이 네 마리가 인기 세게 팔리는 게 이해가 되는데, 그럼에도 제가 이번 경주 승부처로 지정한 이유는 노림수 말이 한두가 있기 때문에 승부처로 지정했습니다. 전혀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인기 바닥권 말인데 주행검사나 훈련식 모습을 보면은 상당히 좀 탄력적인 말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걸음 자체를 굉장히 좀 가볍게 뛰어요. 그리고 주행 자세도 좋고, 즉 다시 말해서 경주마로서의 자질도 상당히 좋아요. 물론 이번이 좀 1000m이고 짧은 거리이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불안 요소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뛰는 것을 보면 삭수 좋네 그런 생각이 들었던 말입니다. 그래서 마체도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그 인기 바닥말을 놓고 강하게 공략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경주로 넘어갑니다. 국산 6등급 1200m 경주이고, 이번 경주는 3정 스파이드가 많은 인기를 모으는데 결론적으로 편성을 너무나 잘 만났어요. 부중도 그닥 크게 문제가 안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지금은 이제 데뷔를 했죠. 3세 후반부에 데뷔를 했기 때문에 어디가 안 좋았다는 얘기인데, 주행검사라든가 훈련 모습을 본다면은 능력 발휘하는 데는 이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일본 나온 킹스맨이 좀 세게 팔리는데 역시 이 말도 안정적인 선취입이 자유로운 어느 정도 모래 반응도 양호한 말이기 때문에 4번, 1번 두 마리 좀 동반 일상이 유력합니다. 여기에 이제 굳이 이제 도전하는 말이 선행으로 경주를 이끌 수 있는 2번 크리스톨 스텝이라든가 아니면 직전 경주는 그 불량주로였죠. 그래서 추입이 좀 불리해서 하면서 아무것도 못해보고 끝난 말이 5번 더 선 커밍인데, 이 두 마리가 그래도 좀 공략 한복 정도는 노려볼 수 있는 말이고, 복성식은 4번, 1번 두 마리의 동반 입상이 유력합니다. 앞서 있어요. 그냥 편성상. 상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400m 경주이고, 7번 라이브스타가 많은 인기를 모으는데 사실 훈련 그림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마방에서도 내신 기대치가 크고, 제가 보더라도 훈련 그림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최근 이제 이게 매번 D가 없었어요. D가 좀 약했던 말인데, 이번 경주 대비한 훈련을 본다면은 뒷심 자체가 보강이 된 모습입니다. 데뷔전은 그때 아쉽게 2착이었는데 그때는 보면은 직선에서 너무 일찍 스퍼트를 해버렸죠. 그리고 거센드헤로가 외곽에서 유리한 주로에서 추입을 하다 보니까는 막판에 따인 거고, 직전 경주는 좀 간격을 좀 좁히려고 했는데 그게 좀 예의치가 않았죠. 어쨌든 7번 세게 팔리는 건 이해가 되는데 저는 그냥 4번 검빛 파워 좀 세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전 경주 이제 협건을 하자 제대로 탄력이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현장에서 이제 김철호 기수에서 유성환 기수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말의 파악이 좀 덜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직선에서 내측이 상당히 좀 두터운데 그거를 외곽을 빼서 해야 되는데 그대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좀 진로 확보가 좀 아쉬웠어요. 처음부터 외곽 빼서 추입 탄력 싸움을 했다면은 직전에 입상 가능했던 말이 4번 검빛 파워입니다. 그래서 4번 좀 세게 추천드리고, 6번 은파질주가 주행 재검이 워낙 좋죠. 훈련도 좋아요. 그래서 뭐 주행 재검 이상의 경주능력 발휘가 기대가 되고, 2번 블랙러시안, 1번 썬더런 같은 경우는 1번 썬더런은 1400으로 거리가 늘어났어요. 그렇다면은 뒷심 자체가 부족할 가능성이 높고 선행을 가더라도 2번 블랙러시안도 직전 경주 최약체 편승에서 전개 최상으로 풀고 딱 그만큼 뛴 거라서 이 두 마리는 그렇게 믿음이 안 갑니다. 그래서 이번 오히려 5번 더 썬갤런트가 조금은 더 낮은 전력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4번 좀 세게 추천드리고, 후차권도 7번 훈련 굉장히 좋고 여기에 도전하는 말이 5번, 6번이다. 이렇게 정리하고 서울 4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승부경주예요. 좀 노림수 말이 한두가 있어서 승부처로 잡았는데, 3번 비상벨은 인정을 해요. 3번 비상벨은 이 편성에서 웬만해서는 올 것으로 보이고, 여기에 붙여서 주력으로 한 방 때릴 수 있는 말이 있는데 인기도가 골고루 나눠져 있죠. 일단 한두 한두 살펴보면은 아치러너는 1번 아치러너는 훈련이 좋긴 하지만은 아직까지 뒷심 보강이 좀 필요하고, 2번 남천 서브가 직전 우승으로 승급전을 치르는데 은근 편성이 강해요. 그러니까 이 말이 올라오기 전에 끝날 가능성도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세게 봐주긴 좀 힘들고, 비상벨 같은 경우는 직전 경주 출발이 굉장히 좀 안 좋았어요. 그러면서 늦추입을 해버렸는데 정상적인 출발이었으면은 입상 도전 가능했습니다. 4번 보스토크는 직전 경주 선입이 안 되는 모습을 노출을 했어요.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뭐 선행을 가야 되는데 6번 7번도 워낙 빠르기 때문에 6번 7번이 감아서 가버리는 순간 감아서 갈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보스토크는 좀 어려운 싸움을 할 수밖에 없고, 위즈드림 같은 경우는 직전 경주 선행으로 경주를 주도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경주력 자체가 워낙 좋았습니다. 그래서 좀 배팅권은 안고 가야 되고, 두산어뜸은 뒷심이 늘 좀 간당간당해요. 이 말이 뭐 우승을 하거나 입상을 거둔 그 경주들을 보면은 능력으로 우승을 하거나 입상을 했다기보다 극단적으로 좀 가벼운 주로 덕을 봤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선행도 가기도 힘들고 설령 선행을 가더라도 힘을 쓰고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섬돌모루는 좀 조심해야죠. 직전 경주 뜬금없이 이 말이 선행을 가버렸죠. 원래 선출입이 있고 어느 정도 선입걸음도 있었던 말인데 직전 경주 앞장 까면서 2착을 했는데 나름 잘 뛴 거예요. 원더풀 시킹은 박태준 기수가 계속해서 기승을 하고 있는 말인데, 어쨌든 이 말 같은 경우는 능력 자체는 다 나왔죠. 그래서 편성과 흐름에 따라서 좀 흐름이 느리면 선입 전개가 되는 거고, 흐름이 빠르면 추입 전개를 하는데 이번에 흐름이 좀 빨라요. 그렇다면 추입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이 말이 올라오기 전에 끝날 가능성이 높고, 라운 사일런스 같은 경우는 직전 경주 외곽 돌고 우승 거뒀는데 나름 괜찮은 걸음 보여줬고, 스티플은 직전 승급전 좀 거리 늘고 좀 아쉬움을 남겼는데 나름 전개를 잘 풀었어요. 이번에는 전개가 너무 안 나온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어쨌든 요거 승부경주인데, 두 번째 승부경주인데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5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머스키 클리버가 뭐 직전 경주 이 말이 인기 거의 바닥권이었죠. 그러면서 배당으로 했는데, 사실 이 말 같은 경우는 직전 경주 내용을 놓고 본다면은 이 머스키 컬리버가 최보민 기수인데 원래 이 말의 인기 1등이 이 경주 인기 1등이 굿모닝 컴이었어요. 근데 굿모닝 컴이 우승을 했지만은 그날 강착을 당했죠. 그래서 유니카가 우승을 하고 굿모닝 컴은 강착을 당하면서 2착이었고, 그래서 최보민 기수는 기승정지 2위를 먹었죠. 보통 그렇게 기승정지를 먹으면 한 번 더 기회를 주는데 기회를 못 받았죠. 그래서 이 머스키 클리버를 타면서 참 악착같이 탄다는 인상이 있었어요. 어떻게든 굿모닝 컴을 이기려고 좀 악착같이 탄다라는 인상이 있었는데, 어쨌든 직전 경주 상당히 좀 좋은 경주 내용을 보여줬고, 6번 벌교 데스티노도 프랙티컬 조커 자마예요. 나름 혈중도 기대치는 큰 말이고, 직전에도 무리 안 했으면 입상 가능했고, 최근 휴양 이후에 전개를 좀 못 풀고 있고, 7번 새로운 가인은 7주 만에 출전하는데 훈련이 너무 약해요. 8번 그랜드파크는 그랜드 카라반 자마이죠. 나름 그 혈통적 기대치가 상당히 좀 큰 말이고, 아직까지 이렇다 할 센 모습을 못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능력상 저기 혈통상 아직까지 기대를 저버릴 때는 아니고, 9번 한마디 말도는 CC1 기수라면 종반 탄력을 제대로 끌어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저는 이번 경주는 그래도 능력상 4번, 6번, 9번 요 세 마리 안에서 끝낼 가능성이 높은 그런 경주로 생각이 되고, 4번을 좀 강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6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주메인 승부처인데 그대만 있다면이 많은 인기를 모읍니다. 저 역시 그대만 있다면 훈련 흐름도 상당히 좋고 직전 경주 내용도 좋고, 그래서 저도 배팅권에는 안고 가요. 근데 축으로 가지고 가는 말이 한두가 있는데 인기도에서 좀 밀려 있어요. 그다음 인기마 중에 한두 있긴 합니다. 거센 빅맨, 픽처, 스마일데이 이런 말들이 인기를 모으는데, 마방에서 훈련이 좋기 때문에 상당히 좀 내신 기대치가 크게 나오고 있는 말이 한두가 있어요. 물론 최근 경주들만 놓고 본다면 뒷심 자체가 약해서 강하게 봐주기는 힘든데, 훈련 시 걸음의 변화가 좀 뚜렷합니다. 그래서 그 말 놓고 승부를 볼 생각이고, 앞선이 흔들려 버린다면은 좀 인기마들이죠. 4번 픽처, 6번 스마일데일, 9번 그대만 있다면 앞선에서 경주를 풀어가는데, 이런 말들이 서로 싸우거나 흔들려 버린다면은 좀 배당으로 올 수 있는 말, 속된 말로 주워 먹죠. 주워 먹을 수 있는 말은 5번 안다미로인데 이 말한테까지 기회는 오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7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국산 4등급 1600m 경주이고, 글로벌 타임, 캠프 데이비드, 바주카보이, 라이징 모, 슈퍼블루문, 이런 말들이 인기를 모으는데, 일단 옥천 윈스타는 옛날에 능력이 상당히 좋았는데 요즘 뛰는 거 보면은 답 안 나오고, 바주카보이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선행마예요. 선행을 갔을 때와 선행을 못 갔을 때 그 능력 편차가 굉장히 심해요. 그리고 자질도 떨어져요. 고개도 높고 발 쓰는 것도 그렇고, 아우 저래 진짜 엉성하게 뛰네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선행을 가면은 그래도 끄덕끄덕하면서 끝까지 버티는, 선행을 갔을 때 버티는 능력은 상당히 좋은 말이 5번 바주카 보이입니다. 또 5번이 이번에는 좀 선행이 유력한 상황이기 때문에 강하게 추천드리고, 후차권으로 7번 라이징모가 초읽기 있을 때 상당히 좀 기대치를 많이 했던 말인데 그 기대만큼 성장을 못했어요. 좀 대상 경주에서 좀 치인 측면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언제든 컨디션 살아난다면은 하위권은 좀 벗어날 말이고, 슈퍼블루문이 직전 경주 데이터상으로 상당히 좀 잘 뛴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저는 5번은 좀 세게 추천드리고, 후차권으로는 7번, 9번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론 1번 글로벌 타임도 CC1 기수라면은 이 말을 그 CC1 기수가 앞에도 가보고 이제 뒤에서 와보고 모든 것을 다 해봤잖아요. 근데 앞에 가면은 뒤가 좀 약했던 말이고, 그때 직직전 입상한 것도 주로가 극단적으로 가벼운 날이었기 때문에 입상을 한 거고, 직전 경주 외곽을 좀 돌았어요. 외곽을 돌면서 약간 무빙성으로 탔는데 의외로 뒷심 자체가 잘 나오더라고요. 말이 좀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번 글로벌 타임도 무시할 수 없는 전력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5번은 좀 세게 추천드리고 7번, 9번, 1번 이런 말들이 입상 도전 가능하다. 8경주 승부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강골드는 인정을 해요. 57.5로 부중이 늘어나긴 했지만은 뭐 옛날에도 57 달고 잘 뛰었어요. 약간 무빙성으로 타야 되는데 빠른 말이 없어요. 그래서 선행까지 뭐 노려볼 수 있고, 1번 블러드 마운틴이 선행을 간다면 보내놓고 따라가도 되는데 한 3코너 돌면서 앞질러 갈 것 같아요. 그래서 3번은 인정을 하고, 후차권에서 이제 뭐 성실 영혼, 영원 자이언트, 원더풀 웰스, 강철전사 이런 말들이 팔리는데, 일단 후차권 주력으로 때리는 말은 인기 바닥말이에요. 전혀 주목을 못 받고 있는데 이번에는 딱 전개가 나와요. 이 말도 약간 무빙성으로 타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얼마만큼 잘 감아내느냐 이게 관건인데, 이번에 보면은 흐름도 느리고 빠른 말이 없잖아요. 그럼 다들 뭉쳐서 전개를 하기 때문에 외곽에서 감아내기가 좀 수월합니다. 그래서 그 말 좀 조심해야 될 복병마가 한두가 있어서 요거 승부처로 잡았습니다. 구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뭐 헬로엑토, 소아라스타 이런 말들이 많은 인기를 모으는데, 여기에 이제 몰덴 조큰, 내기를 위너 이런 말들도 인기를 모읍니다. 일단 제가 이번 경주 좀 노림수를 가지고 있는 말이 한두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승부처로 잡았는데, 헬로엑토가 선행을 갈 거예요. 그리고 선행을 가도 충분히 자력으로 버틸 수 있는 말은 분명합니다. 그렇지만은 그리고 여기에 최근 이 소아라스타도 상당히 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두 마리가 좀 세게 팔리는 건 이해가 되는데, 이 두 마리를 자력으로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말이 있어서 요거 승부처로 잡았습니다. 내길의 위너는 직전 경주 상태가 조금 그랬어요. 훈련도 조금 약했고, 근데 이번에는 직전보다 상태를 올렸어요. 그래서 직전에 베스트가 아니었음에도 그 막판에 올라오는 탄력이 좋더라고요. 그렇다면 정상적인 컨디션으로 돌아온 이번에는 무조건 좀 조심을 해야 될 말은 내길의 위너입니다. 어쨌든 요거는 제가 언급드리지 않은 말 한두가 있는데 그 말 놓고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0경주입니다. 참 구경주는 메인 승부처입니다. 주메인이 아니죠. 아까 주메인 승부처는 아까 지나갔었죠. 어쨌든 이 10경주는 어려워요. 이거 큐피데이 선행가죠. 브라이트 한센 선행가죠. 실버레인 선행가죠. K드래곤 압도적인 선행력을 자랑하는 네 마리가 출동을 해요. 그러니까 이 네 마리가 앞선에서 버텨도 전혀 이상할 건 없어요. 능력들이 좋은 말이니까. 다만 브라이트 한센은 17주 만에 출전하는데 훈련이 너무 약해요. 다시 말해서 좀 주행검사 능검을 좀 회피하려고 좀 출전하는 느낌이 있고, 그렇다면 1번, 7번, 11번 이런 말들이 앞선을 장악해서 경주를 풀어갈 텐데, 이 말들이 뭐 서로서로 인정하고 따라가면서 하면은 이 말 안에서 끝나도 전혀 이상할 건 없어요. 그렇지만은 이 말들이 서로서로 견제를 하면서 우승의 욕심을 내면서 비벼버린다. 그렇다면은 이번 한강 퍼펙트한테 기회가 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번에는 굉장히 좀 하이페이스로 흘러가는 경주예요. 그렇다면 앞선이 쫙 빼줘요. 그렇다면 2, 3선 그 선의권에서 너무나 편안한 전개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신인 기수라도 전개를 풀어내는데 그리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2번 한강 퍼펙트 요 말도 그리고 이 말도 기본적인 능력이 있었어요. 직전 경주는 15주 만에 출전했는데 거의 훈련이 너무 약했고 1400이었어요. 그래서 실격을 당했는데 거의 이전에 보여주었던 경주력은 양호한 승리능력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2번하고 후차권은 아무래도 앞선에서 1번, 7번, 11번 이 세 마리가 동반 몰락하는 그림은 안 그려주죠. 이 세 마리 중에서 한두는 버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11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2등급 2000m 경주인데 뉴돌콩, 매직포션, 브라운골드. 매직포션은 훈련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전개를 공백을 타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그래서 세게 팔리는 것도 이해가 되고, 뉴돌콩도 직전 경주 상당히 좀 괜찮은 경주력을 보여주었죠. 솔직히 직전에 잘 뛴 말은 아르고 리치인데 이번에 13주 만에 출전해요. 그러니까 훈련만 정상적으로 수행하고 나왔으면 좀 노리고 싶었던 말은 2번 아르고 리치인데 훈련 강도가 너무나 약한 게 흠이고, 뉴돌콩 같은 경우는 직전 경주 상대들이 너무 강했죠. 그래서 8마신차 3등을 했긴 했어요. 그 이전의 경주들 58을 달고도 잘 뛰었고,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얼마만큼 잘 선두권을 잘 감아내느냐. 선행은 8번에 가죠. 8번이 무조건 선행을 갖고 그 뒤에서 얼마만큼 잘 붙여내느냐, 이게 관건일 것 같고, 지모션 같은 경우는 직전경주, 특별경주, 대상경주였죠. 제가 이거 지구라테에 에클레어 파워 58배 메인 승부 주력으로 잡아드렸던 그 경주예요. 근데 이 경주를 보면은 그 문세영 기수가 선행을 가서 페이스를 이빠이 늦췄어요. 그러니까 페이스가 빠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는 완전 제대로 탄력이 나오더라고요. 물론 상대들이 잘 뛰어서 그 잘 뛴 부분이 있고, 기수가 또 김효준 기수이다 보니까는 직선에서 추진이 좀 그랬던 부분도 있긴 한데, 어쨌든 직전에 상태가 상당히 좋아서 마방에서도 상당히 좀 기대치가 컸는데 강자들 틈에서 선전을 했죠. 지모션 무시할 수 없고, 브라운골드 같은 경우는 직전 특별 경주에서 이게 발주기에서 기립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그냥 기립을 했다 그 정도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게 기립을 하면서 부딪혀 갖고 얼굴 다 찢어지고 피가 철철 넘쳤어요. 그러니까 피범벅이 됐어요. 아니 머리에 헤딩을 해갖고 피가 줄줄 흐르는 말이 잘 뛸 수가 없죠. 근데 그러고도 잘 뛰었어요. 비록 입상에 실패를 하긴 했지만. 그래서 브라운 골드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네, 그러면은 축으로 뭐가 좀 더 안정적이냐? 저는 이번 경주는 4번, 8번 두 마리를 좀 세게 추천드리고 3번, 9번도 입상 도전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